안녕하세요. 이야기옷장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께 조금은 여성스러운 옷들 소개시켜 드리려고요. 나이가 들어가면서 이런 문양이 있는 것도 좋아지고 요 앞에 레이스가 있는 것도 괜히 사랑스러워지는 거예요. 젊은 시절에 못 입었던 옷들, 이제 아이들이 다 크고 조금은 한가로워지니까 제 몸에서 이쁜 옷들을 가끔 한 번씩 입어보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사랑 사랑 사랑스러운 레이스 스커트, 레이스 블라우스 소개시켜드리면서 오늘 이야기옷장 문 열어볼게요. 자, 여기에 아주 예쁜 레이스 블라우스가 있어요. 이것도 면이에요. 면을 한번 빨아서 워싱된 거예요. 그래서 좀 더 부드럽고요. 무지의 블라우스가 아니라 박음질로 정사각형 모양을 냈어요. 그리고 여기에 레이스가 정말 사랑스럽게 레이스가 예쁘게 되어 있죠. 네크라인도 레이스고요. 소매깃도 레이스예요. 얘는 겨울이 되면 더 건조해지기 때문에 피부에 직접 닿는 옷들은 저는 면을 굉장히 추천해드려요. 면 같은 거를 입었을 때 가려움 같은 것도 예방할 수가 있고 또 피부에 부담감이 없으니까 저는 면을 참 좋아하거든요. 이것도 면이에요. 여기다가 속에다가 가벼운 거 하나만 입어도 되고 아니면 실내에서는 얘 하나만 입어도 별로 부담스럽지가 않더라고요. 이런 면 레이스 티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스커트도 한번 보실래요? 이렇게 추울 때는 스커트가 좋은 이유가 뭘 많이 껴입어도 별로 편하지 않다, 않잖아요. 내의를 입어도 되고 계속 껴입어도 돼요. 요것도 겉에는 면을 기모 처리를 했고 그 다음에 안에를 싹 보니까 우리 코트에서 볼 수 있는 패딩 처리가 되어 있어요. 안감에서 아주 도톰해서 얘 하나만 입어도 따뜻하더라고요. 근데 추우면 속바지 입으셔도 되고 내의 입어도 되잖아요. 그리고 여기에 또 이게 그레이 색깔이고 이건 브라운 톤이에요. 요 밑에 레이스가 여성스럽게 나와 있네요. 이 조그만한 레이스 하나가 굉장히 사람을 기분 좋게 하는 거예요. 그리고 옷이 사랑스럽잖아요. 그리고 제가 이 옷을 지나가면서 어머! 왜 이렇게 예뻐 했을 때 여기에 한 폭의 그림처럼 예쁜 꽃이 여기에 딱 붙어 있는데 얘가 너무너무 사랑스러운 거예요. 갑자기 제 몸에다가 꽃 하나를 달고 다니는 것처럼 플레어 스커트에다가 이렇게 예쁜 꽃을, 봄꽃을 그려뒀어요. 오늘 첫 번째로 소개시켜드릴 옷은 블라우스와 기모 플레어 스커트예요. 자, 요런 기본 아이템이 하나 있게 되면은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조끼 하나 입어도 너무 예쁘겠죠?
어, 이런 면 블라우스에다가는 이런 니트 조끼 하나 걸쳐주면 또 따뜻하고 또 더 예쁘게 표현할 수가 있잖아요. 옷을 하나만 입는 것보다 목티에다가 니트티 같은 거 하나 걸쳐 입고 또 조끼 같은 거 입게 되면 옷이 훨씬 풍성해 보이거든요. 그런데 어, 이런 니트 조끼티 같은 경우는 참 많이 보셨을 거예요. 여기에서 디자인 하나하나를 보는 건데 저는 이거에, 이거를 골랐을 때 또 여기에 있는 주머니가 너무 예쁘고 사랑스러운 거예요. 주머니에 예쁜 꽃 하나가 달려있는 게 저의 마음을 끌더라고요. 여기 V라인으로 되어 있는 요 마무리 선 부분도 그냥 일자로 되어 있는 게 아니라 조금은 여성스럽고 조금은 사랑스럽게 꼬불꼬불 물결치듯이 되어 있는 거예요. 니트도 민자로 되어 있는 게 아니라 중간중간에 구멍이 뽕뽕 뚫어져 있어요. 이 색깔이 베이지 색깔이지만 속에 내가 우리 노랭이 목티를 입어도 되고 소라 목티를 입어도 되고 하면 다른 색깔이 나타나잖아요. 우리 한지를 보면은 어, 이렇게 창살에 빛이 보이는 것처럼 이 옷도 속에 이너를 무슨 옷을 입느냐에 따라서 이 베이지색이 다른 모양으로 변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 노랭이 목티를 입었어요. 노랭이 목티를 입었고요. 요거 조끼는 브라운인데 브라운이 약간 그레이빛도 도는 브라운 톤이에요. 거기에다가 베이지색 블라우스를 입으니까 또 느낌이 달라지죠? 또 요렇게 패턴이 있는 것에다가 또 걸쳐도 다른 이야기를 하는 것 같아요. 어떤 옷을 입느냐, 어떤 디자인에 있느냐, 이런 하나하나 섬세하게 하나하나 따지면 옷 입는 재미가 막 나타나는 것 같잖아요. 그래서 저는 요 레이스도 너무 사랑스럽고요. 거기에 레이스에 달린 여기에 있는 꽃 하나가 제 마음을 이끌었답니다. <laughs> 그래서 이번에는 조금은 여성스럽게 우리가 젊은 시절 새댁 때 입었던 옷들, 이런 옷들 우리 젊은 시절에 좀 입었죠. 요런 식의 디자인들은 크게 유행 타지 않고 요런 풍의 옷들을 좋아하는 사람이 끊임없이 사랑을 받으니까 이런 옷은 삼십 대도 입으셔도 되고 우리 육십 대, 칠십 대도 상관없잖아요. 다 입을 수 있는 편안한 옷이니까요. 다 이렇게 입어봤어요. 그래도 날씨가 너무 춥잖아요. 너무 추운데 또 속에다가 레깅스나 레이 입어야 되는데 레깅스나 레이도 오늘은 조금은 여성스럽고 오늘은 조금은 소녀스러운 걸 한번 골라봤어요.
이 레깅스 같은 경우도 캐시미어 레깅스도 있고 이렇게 면으로 된 레깅스도 있고 그래요. 폴리로 된 레깅스도 있고. 그런데 오늘 면 레깅스 소개시켜 드릴게요. 요거는 치수에 상관없이 면은 좋은 점이 이렇게 쫙쫙 늘어난다는 거잖아요. 육육, 칠칠, 팔팔도 상관없이 이건 타이트하게 입어야 되니까. 근데 저는 이 패치를 좋아해요. 무릎에 이렇게 하나의 어, 똑같은 것이 천이 하나 덧대어 있는 거 느낌이 좀 재밌잖아요. 팔꿈치에도 뭐가 하나 달려있는 게 재밌어요. 그냥 그 옷이 향수를 불러일으키는 것 같아서 참 좋더라고요. 근데 얘도 이렇게 무릎에 하나의 천이 더 덧대어 있고요. 여기에 또 레이스가 있네요. 오늘 레이스 잔치예요. <laughs> 여기에 밑에도 레이스가 달려있고 요 옆에 단추에 레이스가 달려있어요. 소녀스럽게 그냥 한번 입어볼게요. 자, 요런 거는 이렇게 집에서 약간 티를 길게 입고 편하게 이렇게 입으셔도 되겠죠. 위에 박스 티 입고 레이스가 달려있기 때문에 자, 이렇게 레이스를 한번 입어봤고요. 집에서 그냥 활동하실 때 입으셔도 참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건 브라운 톤의 색깔이에요. 그 다음에 요거는 베이지 톤. 베이지 톤의 색깔도 이쁘죠. 베이지는 어, 이거 그냥 내의로 입으셔도 되고 레깅스로 입어도 되는데 이런 플레어 스커트를 입었을 때 약간 추, 춥기 때문에 요거는 레이스가 살짝 나와도 이쁘잖아요. 그래서 요렇게 한번 입어봤어요. 이거는 이 제품은 이렇게 같은 베이지 톤하고 매치시켜서 집에서 입으셔도 되고 집에서 실내복으로 그냥 편하게 입고 위에 그냥 박스티 같은 거 하나 입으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하나 정말 좋은 거는 요런 거는 속에 이너로 이렇게 입으셔서 이 스커트 밖으로 살짝 나오셔도 되게 예쁘잖아요. 살짝 레이스가 나오는 거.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어, 옷을 고르실 때 어떤 축이 있어야 된다는 걸 항상 말씀드렸잖아요. 예를 들어서 내가 이 스커트를 입어야겠어? 그럼 스커트 속에 자기가 평소에 입었던 블라우스나 티셔츠 입으시면 되겠고 조끼를 입으시면 되겠고, 그리고 저희 좋아하는 린넨 바지 하나 곁들여 입으셔도 되고요. 어, 날씨가 추우면 요렇게 레이스가 달린 레깅스 바지 하나 또 껴입으면 되는데 스커트가 싫고 또 바지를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셔요. 이 바지는 조금 사이즈가 더 넉넉하고 지난번에 했던 것보다 어, 원단이 조금 더 두꺼워졌어요. 그런데 재밌는 건 여기에 있는 패치예요. 브라운 톤의 패치. 뒤에도 짠!
뒤에도 이렇게 주머니가 다른 색깔로 어우러져 있어요. 근데 사실상 이런 것들이 입기가 좀 어색하다고 생각하겠지만 이런 것들 하나가 포인트가 돼서 옷을 더 재밌게 입을 수가 있잖아요. 자, 이거를 입으실 때 자, 이 레깅스 어떻게 활용할까요? 자, 요렇게 어, 이 겨울에, 겨울이 되거나 날씨가 좀 추워졌을 때 저는 좀 와이드 팬츠나 스커트를 권하는 이유가 옷을 껴입을 수가 있잖아요. 추우니까 한 겹으로는 절대 안 되고 겨울에는 좀 껴입는 게 좋은데 요렇게 속에다가 입고 이 옷은 요렇게 접을 수가 있어요. 접게 되면 이 레깅스 밑에 있는 레깅스 레이스가 살짝 나오게 있고 플랫 슈즈 신게 되면 이것 또한 정말 재밌게 입을 수 있는 아이템인 것 같아요. 요렇게 하나 입으시고 그 다음에 조끼하고 이렇게 입으시면 되겠죠. 조끼하고 이렇게 입으신 다음에 스카프 두르시고 본인들의 코트들 입으시면 요것 또한 겨울에 아주 편하게 입을 수 있는 그런 옷인 것 같아요. 기모면으로 되어 있는 옷들은 같이 기모면으로 되어 있는 것을 입었을 때 더 예뻐 보이더라고요. 자, 이런 플레어 스커트에다가 위에 가디건을, 니트 가디건도 좋지만 이렇게 패딩으로 되어 기모면이에요. 이것도 면으로 되어 있고 여기에 솜을 집어넣어, 압축된 솜을 집어넣어 가지고 두 겹으로 해서 자켓보다 훨 따뜻할 수 있는 보온성도 아주 좋아요. 이런 것들 입었는데 여기에도 레이스로 포인트를 주었고요. 제가 좋아하는 <laughs> 팔꿈치에 다른 색깔로 귀엽게 포인트를 주었어요. 자, 여기에다가 우리 노랭이 목티 가지고 계시잖아요. 노랭이 목티를 입어도 되고요. 소라 목티를 입어도 되고요. 목티 하나 입으시고 조끼 입고 가디건 딱 걸치니까 겨울에 따뜻하게 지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스커트를 입으셔도 되고요. 이렇게 바지 입으셔도 되고요. 실내에서도 그렇고 가까운 데 외출할 때 그냥 편하고 입지 못했던 옷, 조금은 소녀스럽고 조금은 새댁 같은 분위기를 느낄 수 있는 옷 오늘은 보여드렸습니다. 어, 그런데 브라우스 같은 거를 싫어하시는 분도 계세요. 브라우스가 좀 불편하고, 그래서 저는 이런 면 목티들을 좋아해요. 이거는 사이즈가 굉장히 넉넉하게 나왔어요. 그리고 목을 완전히 조이지 않은 반목티예요. 조금 널널한 반목티고 사이즈가 좋기 때문에 이런 바지에다가 편안하게 조금은 넉넉한 티 하나 입고 입으셔더라도 활동하기도 굉장히 편하죠. 그리고 이렇게 자켓 하나, 아니 조끼 하나 걸치면 되죠.
그래서 이런 옷들은 기존에 입었던 조끼 같은 거, 브라, 기존에 입었던 티 같은 거 활용하시고 조끼 하나 걸치면 어떤 옷과도 잘 어울리게 되는 거예요. 요거의 포인트는 밑에 있는 패치. <laughs> 여기 엉덩이에 또 다른 패치. 이게 사람을 기분 좋게 하고요. 그 다음에 속에다가 어우, 레깅스 껴입었는데 전혀 춥지가 않네요. 어, 어때요? 오늘은 레이스 파티를 열어봤어요. 이 옷 저 옷에 레이스가 달려있는 게 조금은 소녀 감성이 나고요. 저희들이 나이는 들었지만 마음은 항상 청춘이잖아요. 어, 내 몸을 갖다가 다시 돌릴 수는 없지만 어때요? 우리 옷에다가 나이를 젊게 한번 돌아가 보게요. 레이스 달린 것도 입어보고요. 조금은 화려한 색깔의 옷도 입어보게요. 레이스는 예전에 솜씨 좋은 언니들은 조끼에다가 레이스 달아가지고 리폼도 하고요. 오래된 스커트에다가 또 예쁜 레이스 달아가지고 그 옷에다가 새로운, 어, 모습으로 바꿔주는 그런 솜씨 좋은 언니들도 참 많았던 것 같아요. 오래된 옷들 그렇게 리폼해서도 입어보고요. 오늘은 이것저것 안 입어본 옷 하나씩 하나씩 입어볼게요. 날씨가 정말 많이 추워졌어요. 감기 조심하시고요. 나갈 때 꼭 장갑이나 머플러 해가지고 추위에 우리 몸 잘 견뎌내게요. 건강하시고요. 오늘도 이야기옷장에 오신 여러분들 고맙고 감사합니다.